그래서 이름도 귀족 아닐까?
<laughs>
야, 오늘은
요거는 납작이 콩이다 그러기도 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콩이 이렇게 약간 납작해요.
무슨 콩을 가져오신 거야? 어.
예.
오, 그러네. 다른 콩보다.
예, 다른 것들은 요거는 이제 청태인데, 청태 같은 경우는 동그래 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또르르 굴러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콩도 크지만은 예, 납작해 갖고 납작이 콩이다 그러기도 하고, 이게 바로 귀족들만 <laughs> 먹었다라는 귀족 서리태입니다. 귀족 서리태. 이 진짜 귀한 거예요, 이거는. 이 재배하는, 재배하면 수확량도 되게 적게 나오는 이게 귀족 서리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 우리가 새바람 서리태콩하고 뭐 청태, 그 다음에 선비콩, 메주콩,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주변 농가들 거 이제 판매를 해주다 보니까 엊그저께 또 연락이 왔어요. 어, 자기네들 이렇게 콩이 있는데 일반 콩도 아니고 바로 귀족 서리태, 서리태콩, 서리태콩이 있다고. 귀족 서리태는 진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거 가격 되게 비싸요. 그리고 구하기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요 귀족 서리태 납작이 콩이다 그러는데, 요거는 진짜 요 귀족 서리태를 먹어본 사람은 이걸만, 비싸도 이것만 찾아. 예, 귀족 서리태를.
음.
이게 달, 진짜 콩 중에서 아마 제일 단맛이 나는 게 아마 이 귀족 서리태가 아닐까.
그래서 이름도 귀족 아닐까?
<laughs> 그래서 뭐 옛날에는 뭐 귀족이 있었지만, 예, 선비 있고 귀족이 있었지만 지금은 뭐 다 귀족이잖아요. 예, 귀족 아닌 사람이 어딨어.
그치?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다 귀족입니다. 저도 귀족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 귀족 서리태, 달짝지근하고 밥맛이 좋은, 그리고 알이 굵은 귀족 서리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토종 귀족 서리태다 그래갖고 이거는 진짜 완전히 서리를 늦게까지 최후까지 맞고 수확하는 게 바로 귀족 서리태입니다. 예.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밥맛이 더 좋다 그래갖고 귀족 서리태 이거를 찾는 분들은 항상 이 귀족 서리태를 먹는 사람만 먹어요. 아는 사람들은 이제 이거를 잘 모르니까, 귀족 서리태를 잘 모르니까 안 드시는데, 이 귀족 서리태는 이렇게 찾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청태, 청태가 아직 조금 더 남았어요. 예. 청태콩이다 그래갖고 요거는, 음, 요거는 청태, 요거는 귀족 서리태, 이렇게. 음. 청태, 귀족 서리태, 이렇게. 아, 이거 색깔 아주 귀족 서리태는, 그리고 이 귀족 서리태가 이제 이분이 정말 엄청나게 고르긴 골랐나 봐요. 골랐는데 이런 게 나와요. 이렇게. 어, 이게 약을 덜 치면 요렇게 노린재, 노린재가 파먹은 거, 이거 하얀 게 이런 게 나오거든요. 약간 깨끗한데 껍데기가 살짝 까진 것처럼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전혀 관계가 없고, 그 다음에 이것 이렇게 조금, 이거는 진짜 확실히 이거는 약을 덜 쳐서 그런 거예요. 약 많이 치면 사실 깨끗하게 나옵니다. 귀족 서리태 요거.
그리고 또 잘 진짜 며칠을 고르셨다는데 중간에 작은 것도 있어.
예. <laughs>
침침해서 잘 못 고르시는데.
그리고 이게 이거를 우리한테 가져왔어요.
아, 아,
이거 이제 좋은 거는 우리한테 이제 어, 이분들 열심히 농사 지었으니까 못하니까, 예, 안 주니까 이제 이거를 저희한테 조금을 가져왔어요.
어.
이런 콩을 다 고른 게, 고르긴 고른 거야, 이렇게.
예, 이거 우리 먹어보라고.
예, 우리 먹어보라고 진짜 맛있다고.
<laughs> 음, 맛있다.
예, 요만, 요만큼을 가져왔어요.
아, 우리도,
요만큼을. 예.
아, 우리도 이거 이렇게 좋은 거 잘 고른 걸로 좀 주시지.
<laughs> 예, 그 맛은 똑같아요.
<laughs> 근데 맛은 똑같겠지? 응.
그래서 이 귀족 서리태, 예, 귀족 서리태 요거, 어, 사 킬로그램 단위로, 이건 이제 귀족이나 청태 같은 경우는 사실 양이 좀 많거든요. 근데 먹는 분들은 이거는 지금 인터넷 찾아보면 되게 비싸요. 되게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약간 이렇게 하얀 게 조금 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요 청태 서리태 콩도 사 킬로그램 단위로, 어, 요 청태, 음, 청태 서리태 콩. 그리고 여기 보면 요렇게 색깔이 약간, 약간 누런 거 요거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청태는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까만 거.
아, 눈.
예. 눈, 까만 눈이 이게 포인트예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요게 살짝 이렇게 약간 누런, 덜 파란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요거는 귀족 서리태 납작이 콩이다 그래가지고. 음. 자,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주문서 클릭해서 주문하시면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귀족 서리태, 그 다음에 청태 주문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